안녕하세요. Lo늘도 tto하자입니다. 어, 새해에 들어와서 여러가지 생각도 많았고 요 근래 책도 좀 읽다 보니 앞으로의 제 삶을 위해 자신에게 투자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로또를 통해 즐거움도 얻고 한방의 기회를 갖는 것도 앞으로 바뀌지는 않았지만 뭐 올해 잭팟이 걸리지 않아도 내년 초에 지난 한 해를 뭐 돌이켜 봤을 때 그래도 뭔가 남았다는 생각이 들게 제게 투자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는 점점 먹는데 운동을 안 해서 여기저기 쑤시고 배도 나오고 근력도 너무 떨어져서 의욕도 없어지는 것 같은데 우선 집이나 근처에서 가볍게 할 수 있는 운동부터 시작을 하려 합니다. 어, 그리고 책도 많이 읽고 여행도 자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요. 운동을 하면서 건강해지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어, 도움이 되거나 힐링이 되었던 책들과 여행지들도 공유토록 하겠습니다. 어, 같이 로또를 즐기시고 삶도 윤택해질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어제 발표된 파워볼과 전날 발표된 메가밀리언의 결과부터 공유를 드리고요. 어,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제가 따로 하는 액티비티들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파워볼은 어제 발표된 winning number가 파워볼이 칠, 그리고 일, 십일, 이십일, 이십오, 오십사, 그리고 메가밀리언은 메가 넘버가 십육, 그리고 삼십칠, 사십일, 사십이, 오십삼, 육십삼. 예, 우선 파워볼을 보면 파워 넘버가 아쉽게 한 끗 차이로 피해 나갔습니다. 뭐 매번 있는 일이지만, 어, 그리고 다른 번호들도 어, 찾아보면은 어, 이십일 하나 맞은 거 말고는 어, 맞은 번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파워볼도 꽝입니다. 음, 그리고 메가밀리언도 어, 메가 번호가 안 맞았고요. 그리고 다른 번호들도 음, 맞은 번호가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꽝입니다. 예, 그래서 우선 어, 제가 구입했던 파워볼과 메가밀리언은 어, 당첨이 안 됐고, 어, 다음 주에 어, 파워볼은 이억 오천팔백만 불로 상금이 올라갔고요. 메가밀리언은 육천구백만 불입니다. 어, 하루라도 빨리 댓글이 달려서 파워볼과 메가밀리언을 같이 플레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이벤트 어, 긁는 복권인데요. 이 복권도 아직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안 계셔서 이 복권은 너무 늦어지기 전에 제가 다음 주에 긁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은 어, 제가 새로 사는 어, 긁는 복권과 파워볼 한 주를 같이 플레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에 허접한 영상을 더했는데 어, 운동 안 하시고 계신 분들은 새해를 맞아서 저랑 같이 운동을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